안녕하세요, 쭈머니예요. 여러분, 다음 주면 halloween 데이인 거 아시나요? 이번 시간에는 halloween 특집으로 halloween의 상징, 호박등인 Jack-o'-lantern을 만들어 봤어요. 양모라서 진짜 등이 켜지는 Jack-o'-lantern은 아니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을 간단히 소개할게요. 주황색 양모, 검정 양모, 초록 양모가 필요하고요. 그 밖에는 니들펠트 기초도구들이 필요해요. 그럼 Jack-o'-lantern 만들기 시작해볼게요.
짠! 이렇게 쭈머니와 함께 halloween 호박등, Jack-o'-lantern을 만들어 봤는데요. 어떠셨어요? halloween 같나요? 쭈머니의 Jack-o'-lantern이 귀엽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쭈머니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인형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, 해피 halloween!